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폭가에 고 쉰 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가에도 고 쉰 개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할렐루야! 생명력 넘치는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을 구하며 아침 묵상으로 함께하는 모든 멀티 꿈의 교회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출애굽기를 나가고 있는데요. 특별히 성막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성막 중에서도 성막을 덮는 이 덮개를 제작하는 과정에 대해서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성막, 성소, 그리고 지성소로 구별되어 있는데요. 특별히 성소를 덮는 이 덮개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광야 생활, 특별히 광야 생활의 중심이 되는 것이 바로 이 성막입니다. 성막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를 나타내고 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막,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막을 중심으로 열두 지파가 진영을 나누어서 있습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이들의 삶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성막을 중심으로 한 삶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는 삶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그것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성막을 만들 때, 성막의 덮개를 만들 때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규례와 원리대로 만들어야 됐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재료들을 구체적으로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명령하셨는가 본문의 내용 몇 구절을 살펴보면서 조금 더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절과 삼 절이지요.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육 절과 칠 절에 금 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굉장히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십사 절에서는 이제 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붉은 물들인 수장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성막을 제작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에 힘입어서 구체적으로 명하신 그대로 제작하고 만들어야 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부여해 주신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대로, 그 말씀을 따라서 동일하게 적용하고 생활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구체적으로 성막을 제작하는 것을 말씀하셨을까요? 하나하나 상세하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성막은 바로 하나님이 거하는 처소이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장소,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곳, 특별히 구별된 장소가 성소였다라는 거예요. 성소는 누구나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구별된 자, 구별된 자들이 그 안에서 거룩하게 생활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게 허락하십니다. 굉장히 특별한 은혜였죠. 그러나 구약의 성전은 무너집니다. 이제 신약으로 넘어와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바로 우리 자신이 되었다. 삼위일체 되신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거룩하니 몸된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이 거하시는 우리 몸 또한 거룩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이야기는요, 우리가 걸어다니는 성전, 걸어다니는 교회, 걸어다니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예요. 우리 몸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입니다. 우리가 걸어다니는 곳, 우리가, 우리가 밟는 땅, 우리가 거하는 장소가 바로 거룩한 곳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장, 우리의 발길이 닿는 모든 곳에서 우리는 교회로서의 역할을 마땅히 감당해야 되고 드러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생활을 증명하고 보여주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애석하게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거룩하지 못한 모습을 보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제가 예전에 그 아, 둘째 아이를 데리고 병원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하얀 셔츠를 입고 갔었는데요. 아이를, 아픈 아이를 안고 있다 보니까 아이가 자꾸 신발로 제 하얀 옷에 뭘 묻히는 거예요. 제가 하지 않아요, 하지 않아요 좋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아이가 말을 듣나요? 아이는 잘 말을 듣지 않죠. 그러다 또 옷에 묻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병원에서 기다리다가 그 진료실 앞에서 화가 너무 나서 아이한테 소리를 쳤어요. 하지 말라고 했지? 근데 그때 화를 냈는데 그 순간 진료실 앞에 있던 간호사와 제가 눈이 딱 마주쳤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깨달았어야 되는데 제가 그때 속으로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아, 그래도 다행이다. 저 간호사는 내가 목사라는 걸 모를 거야. 안도하면서 진료를 받고 이제 약을 타기 위해서 약국 앞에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표정이 좋을 리가 없지요. 감정이 상했는데요. 일그러진 표정을 하고 약국 앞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약을 타러 간 제 아내가 누구랑 약국 안에서 굉장히 반갑게 이야기하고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아내가 밝은 얼굴로 저에게 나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들어와 보세요. 우리 꿈의 교회 성도님이시래요. 제가 그 순간 제 자신이 얼마나 초라하고 얼마나 민망하고 부끄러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꿈의 공동체 여러분들, 우리는 걸어다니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걸어다니는 곳에서 우리는 거룩을 나타내고 구별된 것들을 삶으로 증명하셔야 돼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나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로서 걸어다니는 교회로서 하나님 중심적인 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바라고 원하기는 저처럼 부끄러운 그런 일 가운데 머물지 마시고 하나님 중심적인 생활, 걸어다니는 교회로서의 구별된 삶으로 이 땅 가운데 많은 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우리가 걸어다니는 교회, 하나님을 모시는 거룩한 성전인 내가 되어 하나님 말씀의 선한 영향력을 이 땅 가운데 펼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많은 사람들에게 끼치며 삶으로 증거하는 모든 꿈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하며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주께서 보내신 우릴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 우리 세상의 빛, 하나님의 편지, 주의 교회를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